저는 곧 죽을 운명에 처했습니다. 어떻게 알았냐고요? 어떤 여자가 알려주더라고요.
오, 자, 영. 당신은 곧 죽음을 맞이하게 될 거예요. 여긴 이승과 저승 사이인 곧 죽음을 맞이할 자들이 미리 들리는 곳이고요.
내 이름을 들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했어요. 내 옷을 입고 런웨이에 서는 모델들. 저는 제 삶에 만족해요. 아주 완벽한 삶을 살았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럼 자영 씨는 행복한 삶이 뭔지도 알겠네요?
행복? 그런 거 생각하다가 내 자리를 뺏길 수도 있는데 내가 뭐하러 그런 걸 신경 쓰죠? 사실 그게 왜 중요한지 모르겠어요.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그들을 만족시켜야 나를 알아봐 주니까. 그걸로 됐다고 생각해요.
욕심 좀 그만 부려요. 남들에게만 보여지는 삶 아쉽지 않겠어요?
그거 알아요? 나는 나를 위한 옷 한 벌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. 만들어야 하는 이유도 모르겠고. 이렇게 생각하니 아쉽긴 하네요.
그럼 지금이라도 당신을 위한 삶을 만들어봐요.
당신의 삶을 기억할게요.